Anyang Halla 또 조민호가 또 빠져있기 때문에 그 부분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가 중요하겠습니다. 안쪽으로 때렸어요.
어, 좋아요, 슛!
들어갔어요. Anyang Halla가 시작하자마자 골을 넣습니다. 문국환. 자, 이게 웬일입니까? Anyang Halla가 좀처럼 나오지 않았던 사 라인 골이 터집니다.
어, 어떻게 보면은 지금 조영곤 선수가 네트 앞으로 잘 던져줬고요.
네.
또 리바운드를 이제 PARK Jin Kyu 선수가 잘 해결을 한 것 같습니다.
네.
예.
Happy birthday Anyang Halla를 말하는 듯한 문국환의 골이 나왔습니다.
굉장히 의미 있는 골인 것 같습니다. 패트릭 감독이랑 경기 전에 만났는데 올 시즌에 삼 라인, 사 라인이 골이 안 터져서 좀 고민이다 했는데 아, 중요한 경기에서 사 라인이 골을 넣어서 기선제압한 아주 중요한 골인 것 같습니다.
네. 문국환의 시즌 삼 호 골. 김희식 위원하고 아, 박진규의 골이군요. 네, 정정을 해드리겠습니다. 박진규의 골로 기록이 되겠습니다. 박진규가 이렇게 되면 올 시즌 첫 골입니다.
아, 그래서 이제 벤치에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, 지금.
네. 네.